반짝반짝 비추는 별처럼 어두운 곳 다니며 빛이 되어요. 길을 몰라 헤매는 친구들에게 아름답게 비추는 빛이 되어요. 사랑의 빛, 나눔의 빛, 기쁨의 빛, 섬김의 빛, 빛을 따라 함께 가요. 예수님의 빛을 따라.
반짝반짝 비추는 별처럼 어두운 곳 다니며 빛이 되어요. 길을 몰라 헤매는 친구들에게 아름답게 비추는 빛이 되어요. 사랑의 빛, 나눔의 빛, 기쁨의 빛, 섬김의 빛, 빛을 따라 함께 가요. 예수님의 빛을 따라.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해피타이거 피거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 건물이 무슨 건물인지 알고 있나요?
네. 소리는 책에서 본 적 있어요. 바로 피라미드죠?
맞아요. 피라미드는 146m의 어마어마한 높이예요. 이 피라미드는 약 230만 개의 벽돌로 이루어져 있어서 최소 13년 동안 지었을 것이라는 추측이 있어요.
우와, 피라미드는 정말 크고 높은 건축물이네요.
그렇죠. 피라미드가 있는 곳은 이집트라는 나라인데, 그럼 파라오 왕은 왜 이 피라미드를 만들었을까요?
글쎄요. 큰 건축물을 지어서 자신이 대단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걸까요?
피라미드의 중앙에 바로 그 해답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바로 파라오 왕의 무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무덤 안에는 가족들과 함께 금과 같은 비싼 재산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파라오 왕이 피라미드를 만들었던 이유는 바로 죽지 않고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어요. 또 여기 보면 중국의 진시황이라는 황제가 있었는데요. 이 사람은 여러 개로 흩어졌던 중국을 최초로 통일했고요. 만리장성이라는 거대한 성벽을 완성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들도 피해가지 못한 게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파라오 왕처럼 죽음을 두려워한 거죠?
맞아요. 이렇게 인간은 죽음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소유한 왕이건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음은 무섭고 두려운 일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죽음을 앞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럼 오늘 믿음의 친구에 대해 목사님이 준비한 힌트를 함께 열어볼까요?
네, 목사님. 나는 두 명의 여동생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친한 친구였습니다.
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 여동생이 두 명 있고 예수님의 친한 친구라면 오늘 우리가 만날 믿음의 친구는 나사로죠?
맞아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사로예요.
목사님, 그런데요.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너무 궁금해요.
그럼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지금부터 나사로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네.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 삼남매는 베다니라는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힌트에 나온 것처럼 성경에 보면 나사로의 가족들은 예수님과 아주 친한 친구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의 친한 친구인 나사로가 큰 병에 걸렸다는 소식이 예수님의 귀에 들렸습니다. 여러분, 가장 친한 친구가 아프면 어떻게 하나요?
소리는 예전에 친구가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걱정돼서 바로 죽을 사서 친구 집에 찾아간 적이 있어요.
친구를 사랑하는 소리의 마음이 참 예쁘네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도 소리처럼 당연히 당장 찾아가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친구인 나사로가 병에 걸렸던 소식을 듣고도 가시지 않았어요. 병을 고치는 능력도 있으셨는데 말이죠.
네? 그럼 예수님께서는 아픈 나사로를 만나러 가시지 않은 거예요?
과연 예수님께서는 언제 나사로를 만나러 가셨는지 요한복음 11장 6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얼른 달려와서 고쳐주실 거라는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바로 가지 않으시고 이틀이나 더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결국 나사로가 죽게 되었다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아픈 나사로에게 바로 가지 않으셨을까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왜 바로 나사로에게 가지 않으셨을까요? 힌트! 요한복음 10장 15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믿게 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바로 나사로에게 가시지 않는 이유는 나사로에 대한 마음이 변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람들이 믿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을까요?
도대체 무엇을 믿게 하시기 위해 나사로가 죽기까지 가시지 않은 걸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모르겠어요. 이유가 너무 궁금해요, 목사님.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에 모든 가족들과 사람들은 슬퍼하고 있었어요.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의 시체 속에서는 이미 썩은 냄새가 심하게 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느꼈어요. 그런데 이렇게 모두가 죽음 앞에 슬퍼하고 있는 무덤 앞에 예수님께서 나타나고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이었는지 우리 함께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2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나사로여 나오라 하고 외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뒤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나사로가 과연 무덤에서 나왔을까요?
죽은 지 4일이나 지났잖아요. 목사님, 나사로는 정말 무덤에서 나왔어요? 너무 궁금해요.
죽은 지 나흘이 지난 나사로는 무덤 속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팔과 다리는 죽었던 상태 그대로 붕대에 꽁꽁 묶여 있었지만 그는 무덤에서 나왔고 부활을 경험하게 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들을 찾아가지 않았던 이유는 예수님이야말로 생명의 주인이시며 죽은 사람을 다시 살게 해주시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분이심을 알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목사님, 처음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집트의 파라오나 중국의 진시황처럼 죽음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도 예수님을 알았더라면, 그리고 나사로의 이야기를 들었더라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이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잖아요.
소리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사랑하는 호프 채널 어린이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영원히 살고 싶지만 죄로 인하여 영원히 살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아무리 돈을 많이 가졌다 할지라도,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성경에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이 약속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주제 말씀에 예수님의 이름을 넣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습니다. 아멘. 죽음과 같은 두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오늘 읽은 말씀을 기억하며 소망을 가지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말씀 마치겠습니다. 안녕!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부활의 약속을 믿고
그 부활의 약속을 믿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이 아니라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재림을 기다리는
기쁜 마음으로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